바로 앞에 있는데.
맞아.
뭔지 알아, 뭔지 알아?
맞아. 걔 그 지민 보고.
아, 맞아, 맞아. 너무 웃겨.
아니, 이영지 너무 귀여워.
어떡해, 얘 인스타 너무 귀여워.
어? 아니, 그러니까 1등하고. 그니까. 근데 거기 진짜 나오는 애들 다 너무 친해 보여서 너무 보기가 좋아. <laughs>
그 내일도 보여주라고.
새로운 네일.
어.
반지도. 손. 진짜 잔에 비해 병이 너무 작다.
그치.
맥모밀이랑 돈까스.
어, 연남동에 산 거잖아.
아, 맞네.
한 번도 안 입고 나갔어. 그때 산 거 하나도 안 입었어. 나가질 않아서.
지금 처음이야? 근데 이거 진짜 거기가 맛있대. 누나 돈까스. 우리 학교 알지?
누동.
맥모밀이랑 돈까스.
추억이다. 아, 거기 진짜 맛있지.
우리가 이만큼이나 남겼어. <laughs> 러쉬 들어갔다가 사온 2명.
급, 급, 질러버렸다.
<laughs> 급으로. <laughs> 아, 거꾸로구나?
응.
아, 안 맞네? <laughs> 예쁘다.
너무 예쁜데?
오. 근데 진짜 집처럼 꾸며놨다.
응. 거기 사람 나갔어?
근데 엄청 더워.
음.
아, 여기도 이쁘게 꾸며놨어.
음. 우리 엄마는 맛이 없어. 우리 엄마는 시키고. 그래서 우리 엄마가 나이 엄마는
리뷰 찍어?
응.
<laughs>
나는 지금 그런 거는 걱정, 나는 엄마 눈 절대 안 볼 거고 안 울 거야. 나는 화장을 다 한 상태에서 울기 싫거든. 이게 겹겹이 한 화장이 비쌀 수 있으니까 뭐 안 예쁘면
근데 얼그레이 진짜 양 많다.
진짜 예쁘다.
이게 시그니처 서하커피.
근데 나는 계단을 타고 내려갈지
한번 저어보겠어.
고민을 많이 했어.
저어줄래?
져야 될지 운인데, 왜냐면 거기 계단이 너무 예뻐.
<laughs>
촌스러운 계단이 아니야. 근데 진짜 고민을 하다가
아, 스콘도 맛있어 보인다. 밥 먹고 온 사람 맞나?
나이는 40대 나이가
아, 하도 이렇게 생겨가지고.
그리고 좀 이렇게 머리가 말린 애들이 없는 걸로 알고 있거든.
좀 언니 멀리 떨어져.
여기 진짜 덥다. 진짜 이쁘다. 단체롬이네.
진짜 얌전하다.
편하게 누워있네. 근데 저 발은 왜
화분에 담그기.
전혀 쳐다보지도 않아. <laughs> 편안해 보이신다.
이번 정류소는 원남동입니다. 다음 정류소는 종로 4가 종묘입니다. This stop is 원남동. 서울 시외버스에는 공공 와이파이가 설치되어
이런 손으로 짠.
운동 끝나고 집 가는 길. 오늘은 어제보다 더 힘들었어요. 그냥 오늘은 헬스하고 같이 헬스 다니던 트나쌤들이랑 저녁 먹기로 해서 집 가고 있어요. 안녕. 약속 가고 있어요.
음소거.
음소거 못해요. 제가 나가야 돼요. <laughs> 맛있겠다. 감사합니다.
한 번 2박 3일로 놀러 갔었는데
응.
태풍이 한 이틀 오고 마지막 가는 날에 해가 쨍
응.
쌤, 저 제주도 간 날도.
헐.
저 제주도 갔을 때 친구랑
대곡 간 날.
헐.
우리 다 같이 놀러 가면
파국 아니요, 파국?
전 반대인데.
천둥번개 치는 거 아니에요?
민영쌤 덕분에
근데 세 명이어서 막.
쌤 믿어볼까요? <laughs>
파워가 셀 수 있어.
쌤 완전 대박. 유럽 완전 타이밍.
진짜 맛있고요. 휘낭시에나 마들렌도 맛있어요. 호지차나 뭐 초코칩 진짜 맛있고요. 히말라야 솔트도 맛있어요. 휘낭시에는 바닐라빈, 흑임자, 고르곤졸라, 피스타치오 이렇게 있고요.
쌤, 흑임자가 더 맛있어요? 우도가 더 맛있어요?
나는
우도?
쌤 그거 넘어질 것 같아.
라바다, 라바.
이게 떡인가? 어머, 녹는다.
아, 약간 더 비주얼이.
과자요, 과자. 과자 같은 거. 이거 그냥 베어 먹으면 돼요. 떡 아니에요.
맛있게 드세요.
감사합니다.
쌤, 저 사진 한 번만요.
음,
이거 뒤에 화났을 때 있거든요.
맛있다.
어.
웃겨요.
그게 떡.
다 먹고 한 입에 넣어서 먹었는데 떡이 아니었어.
아, 지금 바로 넣었어요?
음,
흘렸어.
같이 먹으면 맛있다.
과자, 과자. 응.
뿌겠어요?
응.
그냥 어떻게 먹어?
아니면 이렇게 입으로 베어 먹어. 쌤 흘리는 게 더 많은 거 아니죠? <laughs>
안 뿌개져.
맞아, 안 보여져. 그래서 저는 아, 떡이 얼었구나 생각하고 나중에 먹으면 쌤들이 ESFJ, P, S, P, E, S.
에피. 뒤에 있나?
제 친구 인간 골든 리트리버.
그건 뭐예요?
귀여워.
귀엽다.
ENFP. 호박이야 하면서 속이고 선물 주기.
이건 뭐예요? 문어?
이거 무슨 생선?
소세지?
저도 소시지인 줄 알았는데
소세지? 아,
약간 근데 이빨처럼 생기지 않았어요?
아니었어.
음,
돌멩이?
귤인가?
한라봉.
한라봉. 다 틀리네?
귀여워라.
진짜.
테니스공도 귀엽게 생겼다.
<laughs> 다 틀리고 있어.
헐. 얘도 귀엽다. 옹기종기. 가족 같은.
얘 너무 귀여워. 가족 느낌.
이건 뭐지?
조금
돌멩이? 아, 이거 서핑하는 얘 귀엽다.
흑임자.
오렌지.
확대샷. 점점 확대하기.
확대. <laughs> 눈 감고 있는 거.
안녕.
<laughs> 귀여워.
여기요.
물어보잖아. 그러면은 나는 그 중에
감사합니다.
맛있게
그걸 먹으러 가자고 하는 사람이
나만 색깔이.
그러면 난 그 사람을 진짜 플러스 100점 줄 정도로. 왜냐면은 너무
가위바위보?
뽀!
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
뽀!
가위바위보.
뽀!
네.
가위바위보!
가위바위보.
우리 1등 하자 우리도. 가위바위보.
아니.
에이 뿌락치다 뿌락치. 가위바위보.
뿌락지라.
그래도 이게 뭐야 또 고민하는 거야.
또 서. 아이고.
저기. 아, 맞아.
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
오.
이거 다 같이 한번 뒤지는 걸로.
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 둘.
오!
오. Good, good.
귀엽네.
괜찮.